산 위에 있는 동네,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 예수님께서 그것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바로 그거예요. 드러나 있다. 노출되어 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그의 인격과 하나님의 속성들을 이제는 끄집어내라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너희를 통해서 세상은 무엇을 볼까요? 하나님을 보죠. 무슨 큰 역사를 이루자, 그런 껍데기 구호나 무슨 운동을 하자고 외치는 것이 아니고요. 교회 본질의 존재 목적에 합당한 삶을 이제는 살아내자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움직일 때마다 예수, 예수, 예수가 철철 넘쳐날 수 있도록.
이천십삼 년은 산 위에 있는 동네라는 주제로 열여덟 살의 청년이 된 우리 교회가 우리의 이웃을 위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생각해보는 한 해였습니다. 올해 처음 시행된 미라클 백 캠페인은 그 가능성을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일월 이일부터 오일까지 우리는 승리하리라라는 주제로 특별 새벽 기도회가 열려 어려운 시기에 새해를 시작하며 새로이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후원과 기도로 지어진 아이티의 샬렛 클리닉이 완공되어 일월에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로써 아이티의 생막 지역 주민들에게 절실히 필요했던 의료 혜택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Um, Pastor Samuel, I say thank you to you guys for helping us with to, to build the hospital.
지난 일월과 칠월 두 차례에 걸쳐 우리 교회가 후원하는 아이티의 선교센터에 단기 선교팀이 방문하여 의료 및 지역 봉사활동을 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하고 나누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 교회에 출석하시는 어르신들인 늘푸른 회의 설날 잔치와 가을 나들이가 있었습니다. 부모님들께 잠시나마 위로의 시간이 되셨기를 희망합니다. 이월 팔일부터 십일까지 한국의 지구촌 교회에서 시무하시는 진재영 목사님을 모시고 밀알 말씀 사경회가 개최되어 풍성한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드려진 특별 새벽 기도회와 성금요예배를 통해 부족한 자신을 돌아보며 소망 가운데 부활절을 맞이하였습니다. 지난 삼월과 유월 그리고 십일월에 우리 교회에 새로 등록하신 교우들을 위한 환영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밀알의 가족이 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환영합니다. 유월 이일 브루스 밀에서 전교인 야회가 열려 밀알 가족들이 귀한 사랑의 교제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순장 순모의 헌신을 다짐하는 기도회와 그분들의 노고에 감사하는 순장 순모의 밤이 개최되었습니다. 교회 밖에 있는 교회로서 순을 섬기시는 순장 순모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디아가 주최하는 세 번째 목회자 워크숍이 많은 목회자들의 참여 속에서 개최되었습니다. 또한 코디아와 지투지가 함께 개발한 이민교회 청소년 교재 일 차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열 개의 공동체가 뜨거운 열기로 참가한 찬양의 밤 경연대회는 공동체에 속해 있는 가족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로 섬기게 될 이도영, 이영주, 김영수, 김미자 선교사의 파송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 가족들을 위한 밀알 가족의 따뜻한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제 열아홉 살이 되는 우리 밀알교회가 이천십사 년에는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우리가 속한 세상과 이웃을 위해 주님의 발이 되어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교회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